우리가 계획성 없이 보내는 시간이 너무나도 많은데 하나님과 멀어지면은 시간이 귀한지를 모르게 된다니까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곳에 시간을 다 들이는 거예요. 시간은 인생입니다. 시간을 최대한 구원해서 가장 중요한 쪽에다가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그래야만 인생을 성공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시간 없다는 것은 핑계일 수 있거든요. 시간은 만들면 되고 구원하면 많이 구원할 수 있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멍하고 있는 시간 그것도 건져내고, 그리고 화장하는 시간도 조금 줄이고. 좀 시간 좀 건져봐요. 건져보면요, 시간 많아요. 그래서 시간, 시간을 건져내서 중요한 곳에 가치 있는 쪽에다가 거기에다가 시간을 집중하고, 그러니까 시간이 들어가는 그, 그쪽에서 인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았고 크리스찬이 됐으면은 이왕 크리스찬으로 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께 귀하게 쓰임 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시간 투자를. 시간 투자를 하지 않고 귀하게 쓰임 받는 그리스도인이 될 거라는 생각은 그건 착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간 투자하는 그, 그것 때문에 그, 그쪽으로 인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매일 성경을 하루에 한 장이라도 철저하게 익히자. 매일 한 장씩만 철저하게 익힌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일 년 지나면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삼 년 지나면 천 장 넘게 알게 되는 거예요, 정확히. 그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시간 투자하면은 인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절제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이게 멀어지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흐트러지거든요.